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더 샌드박스 전문 유튜버 쌘맨입니다. 여러분들은 원숭이 하면 어떤 NFT 프로젝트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Bored Ape Yacht Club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이제는 사고 싶어도 to the moon 해버린 가격 때문에 어, 구매는 엄두도 못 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러던 찰나에 제 눈에 딱 들어온 NFT 프로젝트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Apes of Space VX. 여기서 Ape은 유인원이라는 뜻입니다. 이 Bored Ape Yacht Club과 마찬가지로 Ape이 들어가 있으니 당연히 유인원이 그 주인공이겠죠. 제목 그대로 우주로 곧 날아갈 Apes of Space VX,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샌드박스와 관련된 유망한 NFT 프로젝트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시켜드릴 Apes of Space를 보기 전에 잠깐 언급했던 Bored Ape Yacht Club을 잠시 살펴볼까요? 세계 유명 인사들도 구매를 해 화제가 됐던 Bored Ape Yacht Club은 최저가가 무려 백 이더리움, 한화로 약 사억 원 정도 하는 어마어마한 가격의 엔에프티입니다. 어, 그럼 Apes of Space는 얼마 정도 할까요? 어, 백 이더리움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비쌀 것 같은데 어, 자세한 가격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Apes of Space 브이엑스가 어떤 NFT 프로젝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es of Space 브이엑스는 Apes of Space의 voxel화된 아바타이자 티켓입니다. 이 엔에프티를 holding하고 있으면 더 샌드박스 안에 Apes of Space land에서 unique한 경험과 샌드 토큰 및 다른 특별한 혜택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더 샌드박스의 모든 플레이어들은 이 Apes of Space social hub에서 어, 친구들과 놀고 대화하며 Apes of Space의 전체 map과 quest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오직 Apes of Space VX NFT holder들만 이 프리미엄 게임 경험과 피투이 보상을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Apes of Space는 스토리라인이 정말 재밌습니다. 몇 세대 전 The Rise라고 하는 사건으로 원숭이들은 지능을 갖게 되었는데 인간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우주정거장의 유일한 인간이었던 지오디, 어, 갓 선생님이었고, 우주정거장은 유인원 우주세계의 중심 허브이자 동시에 갓 선생님의 집이고 또 유인원들의 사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정거장에서는 전쟁도 일어나지 않고요, 무기 사용도 되지 않는 평화로운 중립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Apes of Space VX NFT minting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월 십구일에 public sale에 참여하는 법, 그리고 Apes of Space와 이 Lady Apes를 각각 한 개씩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엔에프티가 전자지갑 안에 들어가 있으면 사월 십구일 public minting 이후에 Apes of Space 브이엑스가 airdrop 된다고 합니다. 어, 물론 Apes of Space와 Lady Apes는 모두 소각이 됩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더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public minting가는 영 점 일 이더리움, 현재 시세로 약 삼십팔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Apes of Space와 Lady Apes를 각각 구매한다고 했을 때 가격은 영 점 영구구 이더리움, 어, 하나로 약 삼십칠만 육천이백 원 정도 하고 있네요. Apes of Space와 Lady Apes를 구매하는 방법이, 어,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하지만 수수료를 감안한다면 public minting이 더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public sale에서 minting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Apes of Space와 Lady Apes를 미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여담으로 Apes of Space와 Lady Apes를 각각 가지고 있으면 올해 칠월에 Baby Apes를 airdrop 해준다고 하는데요. 만약 본인이 Apes of Space 브이엑스와 Baby Apes를 모두 갖고 싶으신 분들은 각각 두 개씩 구매를 하셔야겠죠. Public minting보다 좀 더 쉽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whitelist를 획득하는 것인데요. 디스코드에 가입 후 특정 미션을 수행하시면 whitelist를 획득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서 빨리 ape들을 더 샌드박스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